재홍님, 재홍님.
해야겠다.
저 어땠어요?
조용. 못했어.
감시포탑 설치.
몇 살이야?
경계보 배치. 범위술탄 전개.
열아홉 살이에요.
야, 잼민이 잘하네.
감사합니다.
고민은 내가 할게. <laughs> 걱정 말라고.
<laughs>
재장전 중. 경계보 배치. 적 발견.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칠십팔, 칠십팔, nice.
재장전. 어. 재장전.
바이퍼 각도가로 빠지는 거 아니야? 근데 바이퍼 기둥 뒤일 텐데, nice. 사이퍼 몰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nice!
어, 이거 저 주시면 안 되나?
지송, 저 궁원이라 이제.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mid 모른다? 바이퍼 사이트 in.
Nice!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럴킹, 어, 컴백.
무결점 플레이.
좋았다.
이기면 백만 원.
아니. 저런.
이기면 백만 원.
할만하다.
이기면 천만 원.
까비!
경계보 설치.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재장전.
바이퍼.
좋았다. 좋았다.
날 날린다. 잠깐 생체 정보 좀 볼까? 그럼 그렇지.
다수.
나 B 안 비울게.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Nice!
야, 좋았다.
Mid, Z, nice.
아, 포탑이 파괴됐. 권력 범위술탄 전개.
여기야.
범위술탄 배치.
들어왔다.
십 초 남았습니다.
어? 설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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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 한 명이랑 들어왔고.
스파이크 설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에이스잖아!
A.
안 좀.
재홍님, 재홍님.
해야겠다.
저 어땠어요?
조용. 못했어.
감시포탑 설치.
몇 살이야?
경계보 배치. 범위술탄 전개.
열아홉 살이에요.
야, 잼민이 잘하네.
감사합니다.
고민은 내가 할게. <laughs> 걱정 말라고.
<laughs> 추석 덕담 들었네?
파이팅.
저리 비켜! 설치. 범위술탄 전개. 사냥 찾았다.
바이퍼 칠십삼 세이지 개피.
카운트다운 시작. 걸렸군.
지금 살짝 반풀해도 될 듯? 조금만 더.
아야, 나 에임 왜 이러냐.
한 명은 보냈고.
선배 하나.
반풀, 반풀.
프로 오멘, 프로 오멘.
범위술탄
프로.
풀어, 풀어, 왜 안 풀어?
설치.
아니, 안 오잖아.
오멘아.
범위술탄 전개.
아, 이거 죽었다, 얘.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레이나 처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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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우리, 우리, 우리 뒤, 우리 뒤.
와, 이러다 진짜 죽는 거 아니야?
석가래 쪽인데.
아. 아니, 비켜.
어, 아니, 아니야.
아, 나 눈도 멀었네.
스파이크 내려놨어. 재장전 중.
나 설치 못해, 포탑 때문에.
가져봐. 잡아봐, 앞에.
끝이다.
시티돌, 시티돌.
밖에 저거 해놔서 괜찮.
범위술탄 전 포탑이 파괴됐어.
야, 푼다, 이거. 푼다.
위치 하나.
뒤 하나, 뒤 하나. 앞에 빨리 밀자, 앞에 빨리 밀자.
미안하다.
범위술탄 설치.
해제 안 한다, 해제 안 한다. 뒤에 하나 있음. 뒤 조심, 레이나님 뒤. 레이나님 뒤.
내 보는 중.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진짜로.
바로 앞에 바이퍼 저거 잡으면 이김.
나이스, 미드 바이퍼 하나 더.
이래도 이김.
운반자가 처치됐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유.
스파이크가 공격팀 시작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경계보 설치.
바이퍼 반피. 어, 깜.
아이고, 와, 진짜 찔끔 보였는데.
모두
어, 어, 뭐야, 이거. 버그다.
에?
하나 찾았고.
버그 걸렸어.
위에, 위에.
재장전 중.
설 바로 해봐.
잘 보세요, 형님.
야, 설 잠깐 천천히 해봐. 돼?
가능.
스파이크 설치.
우르르.
어우, 레이나?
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
B에서 살림.
임마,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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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사이트.
여기야.
아,
아이고.
벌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적 처치.
네.
형님, 숨으십시오. 형님, 숨으십시오.
알았어.
나이스!
캐리야! 이게 천대영?
하나 발견. 맨 출동.
뒤치기 하나.
뒤에서 적 발견. 스파이크 설치.
아!
왜? 왜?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어, 나이스!
어우.
캐리어!
수류탄 전개.
재장전 중.
할 수 있겠니?
죄송합니다.
야.
죄송합니다.
곧 회수 명령이다.
네, 날린 실명 성공.
찾았다. 범위 수류탄 전개.
오메님이 해줄 거야. 기다려봐요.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범위 수류탄 배치.
네 위치는 파악됐다.
무섭거든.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완벽한 샷.
아하, 왜 이렇게 빨리 돌아. <laughs>
삼십 초 남았습니다.
그만.
포탑 잠깐 안 올렸음?
스파이크 설치 완료.
또 거기 설이야?
아닙니다. 바닥설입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그 누님 각폭 가능하시는 자리 같아요.
그래요.
각폭 보여주세요.
근데 우리 애가 죽이겠는데?
카운트다운 시작.
나 힐 좀, 스카이님.
이거 필 좀, 필 좀.
스카이님 뒤에 힐 좀.
채워보실까?
경계복 배치.
잘 안 보일 거다.
야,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잡아, 잡아.
걸렸다, 왼쪽에.
묻어버렸군. 모두 색칠하자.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헤드샷.
와!
나이스!
상대를 보고 덤비라고.
스카이, 스카이, 스카이.
스카이! 스카이!
재장전 중. 재장전 중.
<laughs>
재장전 중.
운반장 처치됐어.
오.
어휴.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스파이크를 확보했어.
여기 바닥이었어요.
굉장하지?
범위 수류탄 설치.
나이스, 가자. 힘으로 밀죠.
범위 수류탄 전개.
우리 운반자가
아군이
오른쪽에,
바로 앞에, 아, 바로 앞에, 바로 앞에!
한 명 남았습니다.
오른쪽에.
어?
아니!
수비팀 승리.
까비야! 아, 근데 오메님이 실수를.
까비.